죄송해요. 죄송해요. 제가 날려먹었어요. 현이야, 미안하다. 다시 찍자.
뭐 30분 기다렸지?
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, 진짜. 영상이 업로드가 안 돼. 미안해.
미안하다.
현이야, 미안해. 다시 찍자.
오케이.
자, 다시 마이크부터 찾아. <laughs> 준비해. 너 카메라 세팅 좀 할게.
네.
잠도 안 깼다, 현이.
저번에 얘기했던 건데 초반 정비 직후에도 이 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썼을 때 좀 경계를 잘 찾아서 쓰면은 네, 이 볼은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지금은 좀 기름을 좀 더 태우려고 했는데 벽을 살짝 대고 그 경계 안으로 안 들어가게끔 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드라이 존 같은 데서는 확실히 반응이 좋네요. 제가 폴리볼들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여태까지 나온 폴리볼들은 약간 오일 볼륨을 좀 못 이기잖아요. 근데 이 앵귤러 원은 좀 cover stock을 하이브리드로 해서 그런지 그런 좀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것 같아요.
지금 여기 정석 볼링장 거여점 하우스 패턴 치기에는 어떤 거 같나요?
지금 정석 볼링장 하우스 패턴이 진승 패턴이 깔려 있어요. 그래서 다른 볼링장 패턴보다는 오일 볼륨층이 더 높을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약간 밀려 나가는 듯한 반응이 보이실 거예요. 근데 네네, 오일 볼륨이 높아서.
오일 볼륨이 높아서?
근데 이제 다른 분들이 치시기에는 하우스 패턴 자체가 기름층이 좀 얇으니까 그런 데서 치시면 좀 원하는 볼의 반응, 앵글?
앵글과.
그런 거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후반 가면 갈수록 좋은 것 같은데요?
근데 눈으로도 그게 보여요, 지금.
네.
네.
오히려 더 미스샷도 확실히 더 잘 받아주고 더 좋은 것 같아요.
봤을 때 요즘 나온 공 중에 제일 좋다고 했어.
맞아요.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저는 근데 우선 폴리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반응이긴 해요.
오호. 진짜 요즘 나온 공들 중에 저는 제 one pick인 것 같아요. 이게.
자, 프로님 오늘 이렇게 재촬영까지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아니에요.
죄송해요, 제가 영상 날려먹어서.
<laughs>
자, 이 전에도 지목을 한번 했었잖아요.
네.
네, 영상이 날라갔기 때문에 다시 한 번만 지목을 해주세요. 저희 이 플렉스 앵귤러 원을 다시 한번 보여줬으면 하는 프로님이 누군지 한번 지목을 해주세요.
그러면 다시 성희 언니 다시 한 번만 찍어주세요.
<laughs> 새로운 사람 부를 줄 알았더니 그래도 성희 누나구나.
<laughs> 부탁드립니다. 네.
오산까지 가야 되나요?
네, 우선 가셔야죠.
저희는 다시 오산으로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.
부탁드립니다.
감사해요, 진짜 오늘 이렇게 또 아침 일찍까지 또 촬영해 주셔가지고.
아니요. 아니요, 두 분이 더 힘드실 것 같아요.
파이팅 하겠습니다.
<laughs> 화이팅!
자, 오산으로 가겠습니다.
잘 가요.
와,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또 영상을 날려먹어 다시 찍게 됐어요.
깜짝이야. 아유, 괜찮아.
죄송해요.
다시 되지 뭐.
죄송해요. 마이크부터 쳐주세요, 누나.
깜짝 놀래고 열심히 찍어놨는데 그게 날아가다니.
그러니까요.
뭐 좋은 볼 한 번 더 뭐 찍으면 되는 거지 뭐.
아니, 리얼하게 찍으려고 저번에 말도 없이 왔었는데 이렇게 다시 찍게 되면은 컨셉 자체가 이게 리얼한 게 아니게 되게 돼서
<laughs> 그렇지. 저번에는 진짜 깜짝 놀랬고.
뭐 즉흥으로 하는 건 실패했지만 그냥 또다시 플렉스 앵귤러 원 그냥 보여준다고 생각하고 그냥 저번처럼 편하게 굴려주세요.
오케이. 오케이. 저번에도 좋더니 오늘도 좋네.
<laughs> 다시 한번 이 플렉스 앵귤러 원에 대한 그 느낌을 한 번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이 앞에 앵귤러원이 크래프트 앵귤러원이었나? 그 볼이랑 좀 비교를 하자면 좀 전체적인 느낌은 앵귤러 원 시리즈의 느낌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진짜 <laughs> 컨트롤이 용이하다라는 게 앵귤러원의 장점이잖아. 아, 근데 왜 이번에는 패턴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주는 거야?
아니, 우리가 이제 맨날 패턴을 깔고서 볼 리뷰를 해봤잖아요. 어떤 패턴에서 이 볼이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.
응.
근데 이 앵귤러 원 시리즈를 자체가 사실 많은 볼러들한테 좀 사랑을 받고 있고 저희 에보나이트에서도 꽤 오래된 이제 시리즈다 보니 <laughs> 그래서 오히려 어려운 이제 시야 패턴보다는 이제 볼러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하우스 패턴에서 이제 리뷰를 하는 게 좀 더 리얼하게 보여줄 수 있는 앵귤러 원의 모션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은 그래서 저번에도 마찬가지지만 갑작스럽게 온 게 그냥 일반 하우스 패턴에서 치기 위해서 저희가 말 안 하고
그렇지. 나의 사랑도 받고 있지. <laughs> 아, 여기 우리 하우스 패턴 피트 수가 42피트거든?
42.
그 염두에 두고 공 가는 걸 좀 보면 되겠다. 바깥쪽에서도 받아주고 안쪽에 밀려가는 것도 이게 앵귤러 원의 장점이지. 플렉스 앵귤러 원, <laughs> flex 해야지 빨리. <laughs> 어? 마냥 강하기만 한 볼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 사실. 뭐 하우스 패턴은 뭐 백이 깨끗하게 열려 있으니까 오히려 이렇게 컨트롤이 편한 볼로 치는 게 훨씬 더 점수 치는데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
기가 막힙니다, 프로님.
근데 사실 그 앵귤러 시리즈라든지 이번에 나온 플렉스 앵귤러 원은 오일 볼륨이 조금 낮은 데서 쳐주는 게 맞지. 네, 일반 bowler분들 이제 뭐 하우스 패턴에서 치실 때 볼륨이 막 높고 뭐 점도가 뭐 오일 점도가 막 찐득거려가지고 막 밀려가고 이럴 때는 뭐 피봇, 파라곤 이런 거를 써줘야 되지 맞는 거고, 오일 볼륨 좀 낮고 좀 백이 좀 지저분해서 조금 컨트롤이 용이해야 된다, 그럴 때 써야 되는 볼은 맞는 것 같아.
아, 뭐 프로님 뭐 더 이상 뭐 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
아, 너무 좋아.
<laughs> 아, 잘 치시니까 예, 뭐 플렉스 앵귤러 원은 프로님한테 좀 잘 맞는 것 같네요.
너무 잘 맞아.
예.
돌려 치시는 분들한테도 잘 맞을 것 같고, 좀 스피드가 떨어지시는 분들은 또 여러모로 그게 뭐 앵귤러 시리즈 장점이니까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굴려볼까? 얇게 들어가는데도 확실히 오일 볼륨 있는 대로 치니까 얇게는 들어가. 그래도 핀 액션 나오는 거 봤지? 그게 플렉스 앵귤러 원.
아, 또 이렇게 재촬영까지 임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.
아, 근데 내가 좋아하는 볼로 재촬영하는 거라서 흔쾌히 색깔도 뭐 거의 내 볼이나 마찬가지니까.
<laughs> 그죠? 아, 프로님 감사드리고요. 아, 몰래 온 손님처럼 촬영하려고 했던 컨셉은 들켰지만,
내가 어 하고 놀랬어야 되는데 내가 그게 좀 안 되네.
아, 오늘 이렇게 촬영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<laughs> 플렉스 앵귤러 원 많이 찾아주시고요. 저 유성희 프로도 많이 응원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 <laughs>